안녕하세요. 요즘 날씨 참 덥죠? 조금만 움직여도 땀이 줄줄 흐르고 에어컨 없이 지내긴 정말 힘든 여름입니다. 그런데 전기요금 고지서 받아보시면 어머, 이게 뭐야? 하고 깜짝 놀라신 적 있으시죠? 작년보다 더 아끼려고 했는데도 이 요금은 더 나왔다는 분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전기요금 폭탄을 피할 수 있는 다섯 가지 꿀팁, 특히 에어컨, 냉장고처럼 여름철 많이 쓰는 전자제품 중심으로 쉽고 실천 가능한 방법들만 모아봤습니다. 일. 에어컨 껐다 켰다. 그게 더 요금 올라갑니다. 첫 번째 꿀팁은 에어컨 사용법입니다. 많은 분들이 전기 아낀다고 에어컨을 틀었다 껐다 반복하시는데요. 이게 오히려 전기요금을 더 많이 먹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에어컨은 처음 켤 때 전기를 가장 많이 써요. 그래서 온도를 이십육 도, 이십칠 도로 맞춰두고 약하게 계속 돌리는 게 전기 절약엔 훨씬 더 좋습니다. 또한 선풍기랑 같이 쓰면 찬 바람이 금방 퍼져서 더 빨리 시원해지고 전기료도 줄일 수 있어요. 이. 냉장고는 꽉 채우고 뒷면은 청소하세요. 두 번째는 냉장고 관리법입니다. 냉장고는 이십사 시간 풀가동이죠. 근데 간단한 관리만 해도 전기세가 확 줄어듭니다. 우선 냉장고 안을 적당히 채워두는 것. 너무 비워두면 냉기를 유지하려고 더 많은 전기를 씁니다. 그리고 뒷면 먼지 청소, 이거 정말 중요해요. 냉장고 뒤쪽에 먼지가 쌓이면 열이 제대로 빠지지 않아서 냉장고가 더 열심히 일해야 하고 결국 전기세가 올라갑니다. 삼. 누진제 구간 피하는 요금 알람 활용하기. 세 번째는 조금 스마트한 방법이에요. 한국전력 스마트 안전 앱이나 전기요금 사이트에 가입하시면 현재까지 쓴 전기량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게 왜 좋냐면요. 누진제 구간을 넘기 전에 미리 알 수 있어서 이만큼 더 쓰면 요금 확 올라가겠구나 하고 조절할 수 있어요. 스마트폰 사용이 어렵다면 자녀나 손주에게 한 번만 설치 부탁해 보세요. 한 번만 해두면 그 다음부터는 문자로 알려주니까 정말 편리하답니다. 사. 낡은 전자제품 바꾸는 게 더 아끼는 길입니다. 네 번째 꿀팁은 조금 과감한 방법일 수 있지만 십 년 넘은 전자제품, 특히 냉장고나 에어컨은 새 제품으로 바꾸는 게 전기세를 아끼는 지름길입니다. 요즘 나오는 제품들은 에너지 효율 일 등급, 같은 일을 해도 훨씬 적은 전기를 써요. 정부나 지자체에서도 고효율 제품 교체 지원금을 주는 경우가 있어서 동사무소나 주민센터에 한번 문의해 보셔도 좋아요. 오. 대기전력 차단. 안 쓰는 플러그 뽑기. 마지막 다섯 번째는 아주 쉬운 실천입니다. 쓰지 않는 전자제품은 플러그를 뽑아주세요. 티비, 전자레인지, 커피포트. 안 쓰고 있어도 대기전력으로 전기가 조금씩 계속 나가고 있어요. 멀티탭 스위치를 딸깍 꺼두는 것만으로도 한 달 전기요금을 몇천 원에서 많게는 몇만 원까지도 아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만 기억하셔도 여름철 전기요금 걱정이 훨씬 줄어드실 거예요. 요약해 볼게요. 에어컨은 껐다 켰다보다 약하게 계속, 냉장고는 정리하고 청소하기, 누진제 조심, 오래된 가전 바꾸기, 대기전력 차단까지. 여러분은 전기요금 줄이기 위해 평소에 어떤 방법을 쓰고 계신가요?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시면 다른 시청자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올 여름 더위도 이기시고 전기요금도 슬기롭게 줄이셔서 건강하고 시원한 여름 보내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더 많은 생활 정보와 꿀팁을 정성껏 준비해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